어, 여기를 보면 이제 일에서 구까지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모양이라는 단원이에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모양 중에서 어, 이런 형태, 이 세 가지 이 입체도형의 형태를 교실에서 찾아보라는 것이죠. 교실에서. 근데 아시다시피 도형 중에서 제일 어려운 도형이 입체도형이에요. 예. 그러니까 일상, 일상적인 거를 입체화시키는 거, 입체도형으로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평면도형부터 해야죠. 평면도형. 이 평면도형이 가장 쉬워요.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는 세계는 이 평면이에요. 평면도형. 평면도형. 실제로는 그림하고 실세계하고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뭐가 이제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이런 걸 갖고 따지는 거거든요. 평면상에서 우리가 느끼는 거거든요. 네, 그림으로 보면, 시각적인 효과를 보면. 그래서 가장 간단한 이 평면 도형들의 모양을 우선 보게 하는 게 먼저죠. 예. 그리고 이제 너무 인위적이라서 이, 이게 지금 이런 모양, 이게 책, 뭐 사탕통 뭐 이렇게 썼어요. 아이들은 나름대로 또 열심히 뭐 예, 하려고 했겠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예, 이게 왜 인위적인지를 보실 거예요. 이름을 또 정하래요. 이름을. 예. 어, 이름을 또 왜 정해야 되는지, 이름을, 이걸 이름을 또 정하래요. 다 정해놓고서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 원기둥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다른 애는 뭐겠어요, 이게. 이름도, 이름 자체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사실은. 게다가 내가 정한 이름, 예? 친구가 정한 이름, 우리 반이 정한 이름. 이거 우리 반은 어떻게 정해요, 이거를? 선생님이 정해주나요? 아니면 다수결로 하나요? 그러니까 수학이 지금 이런 거를 보면 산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산으로. 산으로. 얘는 이제 구멍 모양이라고 했죠. 왜냐면 이게 평면 같아 보이는 거예요. 구멍으로 보면 평면이죠. 구슬 모양, 공 모양, 둥근 기둥 모양, 원기둥 모양, 무슨 뭐 하여튼 뭐라고 써있네요. 네? 둥근 기둥 모양, 원기둥 모양, 상자 모양, 네모 상자 모양, 사각형, 사각형이라고 썼네요. 하여튼 글이 많아요 또. 뭐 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지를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평면 도형부터 해서 입체로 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굳이 이런 거 이름이라든지 이런 게 일 학년 일 학기거든요. 일 학년 일 학기. 중요한 게 전혀 아니죠. 그리고 수를 일에서부터 십, 여기서 이제 수에 대한 어떤 양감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도록 충분히 하는 게 중요한데, 생뚱하게 갑자기 중간에 이제 이런 게 들어온 거예요. 모양에 대해서. 약간 어이가 조금 없는 이런 과정이 아닌가.